비상계엄 직전 전현직 정보사령관들이 롯데리아에서 회동을 해 계엄버거로 화제가 되고 있는 롯데리아. 하지만 글로벌에서는 승승장구하는 모습입니다. 이 소식 어떤 소식일지 함께 보실까요? 영국 식품 전문지 러브푸드에 따르면 롯데리아는 글로벌 베스트 패스트푸드 순위 19위를 꿰찼습니다. 해당 순위 톱 20에 이름을 올린 국내 브랜드는 롯데리아 하나밖에 없었는데요. 러브푸드는 브랜드 인지도와 품질, 글로벌 사업 규모 등에 대한 평가를 토대로 해당 순위를 매겼습니다. 롯데리아는 지난 1979년 창립된 이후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미얀마, 캄보디아, 라오스, 몽골 등에 진출하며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탄탄한 사업 기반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호평을 받았네요. 새우버거 등 다양한 고품질 버거 메뉴로 동남아시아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는 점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롯데리아의 새우버거는 풍부한 새우 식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각광받으면서 롯데리아 베트남 베스트셀러로 자리매김했죠. 롯데GRS는 지난해 10월 미국 사업법인 롯데GRS USA, 지난 2월 현지 매장 사업 운영법인 롯데리아 USA를 설립하고 북미 진출을 위한 채비를 마쳤습니다. 내년 상반기 미국 캘리포니아주 LA에 1호점을 오픈하고 미국 사업을 본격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이번 순위 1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치킨리킨이 차지했는데요. 이어 스페인 텔레피자 2위, 필리핀 졸리비 3위, 아일랜드 슈퍼맥스 4위, 호주 오포르토 5위 등이 톱5에 포함됐죠. 저도 롯데리아의 새우버거 참 좋아하는데 롯데리아 새우버거가 글로벌에서 인정받았다니 참 뿌듯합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